이어서 청년들과 함께하는 최신 정보 수다 청정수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동대학교 언론호스의 성지영 학생 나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동대학교 성지영입니다.
예, 오늘 준비한 주제가 코미디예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유튜브에서 유행 중인 요즘 MZ들이 사랑하는 코미디에 대해 준비해 봤습니다.
최근에 뭐 개그 콘서트나 웃찾사 같은 대형 그 코미디 프로그램이 없어지면서 유행하는 개그맨들, 예, 뭐 코미디언들을 좀 만날 기회가 적었었는데, 그러면 오늘 지영 학생이 알려주시는 건가요?
아, 네, 맞습니다. 아나운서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개그 콘서트, 웃찾사와 같은 대형 프로그램이 없어졌잖아요.
네.
그래서 개그맨들이 자신의 무대를 유튜브로 옮겨서 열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MZ들이 사랑하는 개그 유튜브 채널을 소개하고 그들의 흥행 비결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예. 자, 그러면 먼저 어떤 채널일까요?
아, 제가 처음 유행하는 채널은 혹시 아나운서님 열정, 열정, 열정 <laughs> 이거 이 유행어 알고 계신가요?
알죠?
아, 네, 맞습니다.
네.
이 유행어가 탄생한 피식대학이라는 대형 유튜브 채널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이 피식대학은 현재 196만 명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정말 초대형 유튜브 채널인데요.
네.
채널의 멤버로는 SBS 공채, 김민수 개그맨, KBS 공채 정재영, SBS 공채 개그맨 이용주 멤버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공채 개그맨들이 모여서 만든 유튜브 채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군요. 아무래도 이제 그 공연할 수 있는 무대가 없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유튜브 채널들을 좀 만드는 것 같은데, 이 채널에서 유행하고 있는 컨텐츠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이 채널에서는 처음에는 인터넷 강사 성대모사로 인기몰이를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05학번 is back이라는 코너를 만들어서 05학번들의 공감대를 사로잡을 만한 에피소드를 시작했고 한사랑 산악회라는 코너를 만들어서 한국 중년 남자들의 특유의 말투와 산악회라는 콘텐츠를 융합하여 많은 웃음을 샀습니다.
예. 음.
바로 여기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열정, 열정, 열정 이 유행어도 만들어주신 거고요.
예.
이 열정이라고 하면 안 돼요.
맞아요.
열정이라고 해줘야 되거든요.
네.
<laughs> 네, 이외에도 한사랑 음악회, 비대면 데이트, 05학번 is here 등 더 다양한 컨텐츠가 업로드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현재 가장 핫한 콘텐츠는 피식쇼가 아닐까 싶네요.
네. 피식쇼요. 이게 그럼 뭐 공연인가요?
비슷하긴 한데 조금 다릅니다. 피식대학에서 진행하고 있는 피식쇼는 미국의 유명한 토크쇼에서 영감을 받아서 생겨난 것인데 유명한 연예인들이나 방송인들을 모셔서 게스트로 불러와서 이런저런 질문도 하고 답변을 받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음. 일종의 인터뷰 프로그램?
네, 맞습니다.
네, 뭐 유퀴즈 같은 그런 프로그램 형식인가 보군요.
아, 네네. 이게 유퀴즈 같은 경우에는 뭐 음악 전공자가 나오면 뭐 전공을 언제부터 시작하셨나요? 같은 약간 클래식한 질문을 하잖아요.
네.
근데 이와는 다르게 되게 사적인 영역의 질문을 한다던가 아니면 엄청 어처구니 없는 질문을 해서 웃음을 유발시키고 있습니다.
음.
최근에는 방탄소년단 RM씨가 피식쇼에 나왔는데요.
네.
RM씨한테 뭐 보통은 뭐 음악 요즘 내면 어떻게 음악을 만들게 됐냐 이런 걸 물어보는데 이런 걸 물어보는 거죠. 혹시 선물 줄 때 뭐 얼마 정도를 생각하냐. 약간 좀 곤란하면서도 웃긴 질문을 해서 되게 웃음을 사고 있습니다.
예.
또 에픽하이 타블로 씨에게는 아내한테 비상금을 들켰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좀 곤란한 질문을 하는 등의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하긴 뭐 요즘에 그 MZ 세대들에게는 평범하면 유행하기 힘들잖아요.
네, 맞아요.
뭔가 좀 이렇게 예, 요즘 말로 말하면 신박한 예, 그런 프로그램이어야만 이게 좀 인기를 얻는 것 같아요.
특이해가지고. 네, 맞습니다. 네. 정확히 짚어주셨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도 요즘 개그 프로그램 유튜브가 흥행하는 이유는 신선함과 신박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사실 공중파 방송에서는 심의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소재 성정이나 단어에 조금 제한이 있는 편인데 유튜브라는 매체는 좀 공중파에 비해 조금 이렇게 자유로운 편이잖아요.
그렇죠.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자연스럽게 개그를 짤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신선한 소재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요. 피식대학이었고 또 다른 유튜브 채널은 뭐가 있을까요?
네, 제가 다음으로 소개드릴 유튜브 채널은 엄지렐라입니다. 이 엄지렐라 채널은 엄지윤과 신데렐라의 합성어로 KBS 공채 개그우먼 엄지윤 씨가 만든 유튜브 채널입니다.
음, 예,
엄지렐라 유튜브 채널 컨텐츠를 약간 소개드리기 전에 일단 엄지렐라의 전반적인 설정을 알려드릴게요. 이제 엄지렐라는 엄지렐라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공주입니다. 우리 공주라고 하면 되게 엄청난 집안의 갑부 딸인 거잖아요.
음, 네네.
그것처럼 이 채널 주인은 엄지윤 개그우먼은 이 서민 체험 컨텐츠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아,
서민 체험이라고 하면 지하철을 처음 타보거나 아니면 셀프 주유를 하거나 이런 컨텐츠를 찍어보면서 보통 사람이라면 당연히 이용해봤을 것 법한 일상생활 속 요소들을 엄지렐라가 처음 이용해보는 컨셉을 잡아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음, 그렇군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엄지윤 씨에 대한 부캐 성격의 예, 유튜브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 네, 맞습니다. 이 부캐의 흐름이 개그계까지 이렇게 전달이 된 것 같아요.
음,
이런 부캐 캐릭터를 컨셉으로 한 또 다른 유튜브를 하나 더 소개드리자면 서준 엄마라는 유튜브입니다.
예. 아, 네네네.
혹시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예, 서준맘이라고 예, 들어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이 박세미라는 방송인이 만든 안녕하세미 유튜브 채널입니다. 안녕하세미 유튜브 채널에서는 서준 엄마를 컨셉으로 영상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컨셉도 엄지렐라 채널과 비슷하게 모두 픽션입니다.
박세미 개그우먼의 가상으로 설정한 서준이라는 아들 캐릭터와 엄마 역할을 박세미 방송인이 맡아서 진행된다고 이해하면 될 것 같네요.
그 박세미 씨라는 분이 개그맨은 아닌 거죠?
네, 공채 개그우먼은 아닙니다.
그냥 방송인.
그냥 방송인.
예.
네.
그런 걸 보면은 이 개그맨이나 일반인들의 차이가 이제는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공채가 사라진 이 시점에서 저에게 웃음을 주는 모든 사람을 코미디언, 개그맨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웃음을 주는 모든 사람이 개그맨이다, 코미디언이다. 예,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다시 돌아가서 그러면 이 저 박세미 씨가 운영하는 채널은 뭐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박세미 씨가 운영하는 안녕하세미어에 올라오는 영상 중 제가 가장 재밌게 보고 있기도 한 시리즈인 바로 1인칭 서준이 시점 브이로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브이로그 영상이라고 하면 유튜버가 자신의 일상을 담는 것을 말하잖아요.
네.
근데 이 영상에서는 서준이라는 가상인물의 시점으로 돌아가서 서준이가 엄마를 보는 입장에서 영상이 진행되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애기들이 자다 일어나면 부모님들이 와서 아, 우리 예쁜 애기 일어났어 이렇게 깨우시잖아요.
예, 예.
그것처럼 영상 시작과 동시에 서준 엄마가 카메라를 보면서 우리 예쁜 배서준이 일어났어? 이렇게 시작되는 거죠.
아, 네네.
사실 서준이라는 캐릭터가 픽션이다 보니까 영상에 실제로 등장시킬 순 없어요. 그래서 아예 시점을 서준이로 설정하고 영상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음.
또 최근에는 서준 맘의 엄마 시점에서 진행되는 유튜브가 업로드 되었는데 이것도 되게 재밌더라고요. 저는 올라오자마자 바로 봤어요. <laughs>
<laughs> 그렇군요. 아, 여기 또 뭐 다른 흥행 요소가 더 있을까요?
앞서 설명드렸던 이런 서준맘 소개처럼 참신한 소재도 좋은 흥행 요소지만 아무래도 이제 공채들은 한정된 공간에서 개그를 한다면 이런 제가 소개드린 유튜브들은 영상 플랫폼을 사용한 콘텐츠다 보니까 다양한 공간에서 개그 콘텐츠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 포인트 같아요.
음. 네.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한사랑 산악회 영상 같은 경우에도 모두 산에서 촬영되었고 또 엄지엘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그 뒷 배경을 다 궁전 배경으로 CG 처리를 했더라고요.
네.
이게 영상이 아니면 구현하기 힘들잖아요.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영상 플랫폼이 개그 캐릭터에 대한 설정이 좀 더 디테일하게 만들어지고 보는 사람으로서 개그에 좀 더 몰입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원하는 영상을 담아낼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또 제가 설명드린 것 이외에 MZ 사이에 요즘 되게 핫한 유튜브 채널 하나 더 소개드리자면 메타 코미디 클럽입니다.
예.
이 컨텐츠는 여러 개그 유튜버들이 함께 나와서 진행되는 형식인데요.
예.
원래는 웃찾사면 웃찾사, 개그 콘서트면 개그 콘서트 딱딱 나뉘어서 개그맨들의 협업이 힘들었잖아요.
음.
근데 이 메타 코미디 클럽에서는 정말 그 세계관이 다 깨지고 그 모든 개그 프로에 나오는 개그맨들이 다 모여서 다양한 개그를 섞여서 하거든요.
네.
이런 점에서 정말 매력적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메타 코미디가 그 최근에 만들어진 코미디 레이블이에요.
아, 정말요?
예, 그래서 이 메타코미디에 소속된 그 유튜브가 바로 피식대학, 그리고 엄지훈 씨가 있는 쇼박스, 이게 그 다 메타코미디에 속해 있는 거죠.
헉, 저도 몰랐는데. 아, 네, 맞습니다. 아, 맞아요. 오,
예.
정말 저보다 정보가 더 빠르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 아무튼 뭐 이제 지영 학생 말을 들어보니까 아, 유행할 수 있는 요소들을 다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마지막으로 그 지영 학생이 좋아하는 컨텐츠가 있다면 어떤 것들일까요?
아, 저는 이 서준맘 컨텐츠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평소에 제가 서준맘 성대모사 정말 많이 하고 다니거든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이렇게 서준맘 이렇게 하고 다니는데, 이제 서준맘 컨텐츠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약간 예상치 못한 감동이 있기 때문이에요.
음,
이 서준맘 콘텐츠 그 유튜브에서 가장 잘 나가는 1인칭 서준이 시점 브이로그가 되게 좋은데 그 이유가 우리가 살다 보면 약간 유년 시기의 기억들이 사라지기 마련이잖아요.
네.
근데 무심코 그 안녕하세요 유튜브에 올라온 브이로그를 봤더니 아, 우리 엄마도 나 이렇게 사랑해 줬겠구나 싶더라고요.
음,
물론 이 컨텐츠는 좀 더 오버해서 서준맘이 이렇게 서준이를 좋아하는 그런 영상들이 담겨 있지만 그래도 뭔가 잊었던 어머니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어요. 또 서준맘 콘텐츠에는 서준 엄마의 이름은 이제 언급되진 않아요. 서준 엄마 정도로 네이밍이 되는 건데 이것도 살짝 슬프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개그 프로그램 하나가 사람을 웃기기도 하지만 이러한 잔잔한 감동을 준다는 점에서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음. 예, 그래요. 저도 오늘 영상 꼭 봐야 되겠습니다. 예.
네. <laughs>
웃음 포인트와 감동 포인트를 모두 살린 MZ 세대들이 사랑하는 코미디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최신 정보수다 청정수 한동대학교 성지영 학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